펭귄 호텔. 드넓은 바다 저 멀리 어딘가에 펭귄 호텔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오늘도 새로운 손님이 찾아옵니다. 방 하나 주시오. 첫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나는 지금 온 세계를 여행하는 중이랍니다. 그것 참 멋지시군요. 저희 펭귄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펭귄들은 날개를 파닥파닥, 머리를 꾸벅 인사합니다. 그리고 손님을 방으로 안내합니다. 뒤뚱뒤뚱, 강동강동, 힘을 합해 짐을 나르지요. 저희 호텔은 모든 방에서 바다를 볼 수 있답니다. 벨보이 펭귄이 창 너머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한밤중에는 오로라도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손님들 대부분이 잠들어 버리죠. 잠이 와도 꾹 참고 기다렸다가 꼭 오로라를 보시기 바랍니다. 올 때는 뒤뚱뒤뚱, 돌아갈 때는 슝슝 싱싱, 우히히 야호! 펭귄들은 즐겁게 소리치며 프런트로 돌아갑니다. 방 하나 주세요. 손님들이 계속 찾아옵니다. 여기서 만나기로 약속한 손님도 있고 날개를 실어온 손님과 가족 여행 중인 손님도 있어요. 모두에게 멋진 추억을 선물하기 위해 펭귄들은 파닥파닥, 폴짝폴짝 무척 바쁩니다. 저녁 노을이 질 무렵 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방 하나 주시오. 아유, 힘들다. 더는 헤엄을 칠 기운이 없어. 첨벙첨벙, 첨벙. 늘 묵는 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펭귄이 열쇠를 들고 바다로 풍덩. 다른 펭귄들도 뒤따라 풍덩, 풍덩. 펭귄들은 뷰, 뷰, 슝, 슝. 바닷속 칠 호실로 손님을 안내합니다. 오늘 밤은 오랜만에 침대에서 편히 잘 수 있겠군. 손님은 만족스러운 얼굴로 벙글에 미소 지어요.
모두 방에서 왁작왁작, 오순도순 즐겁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요. 딩동댕동. 안내방송이 흘러나옵니다. 손님 여러분, 잠시 후 저녁 식사와 즐거운 쇼가 시작됩니다. 모두 일 층 식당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딩동댕동. 식당에는 맛있는 해산물 요리가 가득해요. 손님들은 오물오물, 우적우적 배불리 먹어요. 무대에는 어느새 펭귄들이 나와 쇼를 시작합니다. 마지막 순서는 파닥파닥 탭댄스예요. 파닥파닥 파다닥, 탁탁 타다닥, 따다닥 딱딱, 빠닥빠닥 빠다닥, 짝짝짝짝짝. 손님들이 박수를 치고 환호성을 질러요. 야간 담당자와 교대할 시간이에요. 프런트에 펭귄 한 마리만 남고 모두 사 층 침실로 휘청휘청 뒤뚱뒤뚱 올라갑니다. 그렇게 밤이 깊어가고 한밤중 오로라가 하늘하늘 춤추는 밤하늘 아래로 방울소리와 함께 마지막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저 예약했습니다만, 호호호. 아이쿠, 피곤하다, 피곤해.
마지막 손님이 중얼거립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손님. 올해도 육 호실에서 편히 쉬세요. 펭귄이 열쇠를 건네자 손님이 나팔을 선물합니다.
오호호, 이걸 마지막으로 올해도 선물을 모두 나눠줬군.
펭귄이 살짝 나팔을 불자 뿌 하고 작은 소리가 나네요. 펭귄 호텔은 오늘도 방이 다 찼습니다. 모두 새근새근 쿨쿨 꿈나라로 떠납니다. 코 고는 소리에 섞여 이따금 나팔 소리가 희미하게 울립니다. 드르렁 드르렁 뿌, 피포 피포 뿌, 스피 스피 뿌, 구르릉 구르릉. 올빼미 혼자서 조용히 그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날이 점점 밝아오고 뿌, 뿌. 이윽고 아침 떠날 시간입니다. 모두 멋진 여행의 추억을 안고 벙글벙글 싱글싱글 웃으며 떠나요. 또 오세요. 뿌.
활기찬 목소리와 힘찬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이제 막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드넓은 바다 저 멀리 어딘가에 펭귄 호텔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오늘도 새로운 손님이 찾아옵니다. 펭귄 호텔.